이거 놓치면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 고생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신철 객실장입니다. SRT 매거진 이십사 년 오월 호에 나온 울산 남구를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울산 남구는 고래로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고래 마을도 방문을 해보고 재미있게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울산 남구를 가기 위해 지금 울산역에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버스를 타고 아침 퇴근을 해서 밥을 못 먹어서 일단 여기 중화요리집을 먼저 방문을 했다가 그 다음에 장생포 고래박물관과 고래문화마을 그리고 모노레일, 거기다가 신정시장까지 거쳐서 울산역으로 돌아오는 게 오늘 일단 일정 목표입니다. 나 오늘 저기 내가 정신을 좀 못 차릴 수도 있는데 네가 잘 잡아줘리.
응, 알겠다.
울산 남구는 고래로 유명한데 왜 고래로 유명하냐면 옛날에 귀신 고래가 그러니까 새끼를 낳으러 갈 때 여기 장생포를 지나서 갔다고 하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고래가 유명한 마을이 됐대. 옛날에는 이제 석유가 나오기 전에는 고래로 잡아가지고 고래에서 나온 기름을 쓰기도 하고, 근데 이제 뭐 석유가 나오면서는 고래에서 나오는 기름을 안 쓰, 안 쓴다고 하는데 포경도 불법이 됐고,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뭐 고래 잡고 뭐 기름 짜고 이런 것들이 장생포에 모여 있어서 고래 마을도 돼 있고 이렇게 유명했다더라고.
지금 만리장성?
응. 저 중앙 어.
만리장성은 뭐가 맛있는데?
아까 얘기 안 했었나?
그거 영상 삭제됐다.
아, 날라갔나요?
어.
<laughs> 만리장성은 새우볶음밥이랑, 응.
어. 새우볶음밥?
새우볶음밥이랑 삼선 짜장면.
삼선.
아.
지원아.
음, 분위기가. 나는
기스면은 뭐야? 기스 난 거야?
뭐, 뭐, 삼선 짜장면.
니 뭐 먹을 건데? 삼선 짜장이 어디 있는데?
여기.
아, 삼선.
뜨겁지?
그럼 난 사선 먹어야 되겠다.
일반 짜장,
삼선 곱빼기.
삼선 짜장.
그 밥 먹기 전에 그 이거 편집 꼭 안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이거 옷 그 부산의 태중이 형이 선물로 줬다.
응, 응, 응. 나는 왜 안 주지?
그 친하나?
음, 나를?
<laughs> 여기 태, 태중이 형이 그때 신, 신혼여행인가 갔다 오면서 사다 줘가지고 그래서 잘 입고 있다.
응.
이거 빙땅.
음, 오, 멋진데.
발리, 발리 가서 사, 사왔던 것 같은데 감사하게 입고 있다.
음,
부산의 김태중 객실장.
음, 음, 음. 옷 이쁘네.
먹어보자.
응. 어떤데, 맛있나?
아, 아 지금 양념만 먹어가지고 맛있긴 하다.
안 먹었나? 빨리 먹어라. 음,
음, 야, 맛있다.
음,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삼선짜장은 야채가 살아있다.
응.
간짜장처럼.
음, 내 건 죽어있나?
이거는 거의 죽, 죽돼 있는 것 같은데. 그 삼선짜장이 이게 뭔가 그렇게 엄청 간이 세지도 않고 간이 약하지도 않고 딱 적당했던 것 같아 나는.
아, 응, 음.
맛있었어. 그리고 여기 탕수육 맛있다고 하니까 다음에는 꽃배기 시키지 말고 탕수육을 하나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다. 일단 우리 내린 곳에서 다시 버스를 타면 돼. 버스 기다리고 있는데 열한 시 사십일 분 도착 예정이라 시간이 조금 남네. 우리가 좀 멍청한 건가?
아니다. 이게
<laughs>
어렵게 표시가 돼 있었다.
사십일 분에 버스를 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사십일 분에 차고지 출발이라 이십이 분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냥 버스만 한 사십 분 기다리네.
<laughs>
아,
그러니까 어쩐지. 근데 그럴 거면은 맞아, 돌아가는 버스를 갈아타고 하는 버스를 타는 게 나았을 수도 있네.
아, 맞네. 야, 지금이라도 그거 돌아가는 거 타고 가자.
아 근데 또 뭐 지금은 늦었다. 저걸 기다리는 게 빠르다.
야, 아니 이십이 분이면 너무 오래 걸린다.
이, 돌아가면은 이십 분 넘게 더 걸리던데?
아니다, 여기 삼십팔 분 걸리는데? 일단 이십이 분 너무 많이 남았으니까 갈아타자.
어, 태화강역도 가보겠다. 이러면 어때?
어, 맞네.
난 태화강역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안녕하세요.
어? 열두 시 오십 분 몇 시인데? 열두 시잖아. 열두 시 이 분이네.
근데 장생포 고래박물관을 꼭 가야 되나?
이게 하이라이트긴 하다.
아, 그래? 택시 타면 얼만데? 팔천오백 원. 또 그렇게 뭐 엄청 안 비싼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가자. 택시 타러 가자.
선생님, 저희 장생포 고래박물관이요. 예.
도착했다.
아.
근데 여기가 워낙 외진데 있어가지고 버스로 오긴 힘들겠다.
어. 감사합니다. 이게 해피건강 카드가 이렇게 고래박물관, 생태체험관, 울산함, 고래문화마을, 태화강 동굴피아 여기까지.
어. 근데 태화강 동굴피아는 좀 멀어서 못 가고,
아, 일 인당 칠천팔백 원이면 그래도 가성비가 괜찮네? 그지?
음, 그런 것 같은데.
짱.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거 여기 하고 가야 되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대한민국 최초의 호위함이래. 울산함이.
이렇게 화살표를 따라서 계속 가면 되네.
아, 관람 동선이.
응.
울산함에는 삼 분의 삼십 밀리미터 이상의 포를
야, 너 여기 천천히 조심히 내려가라.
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군의관과 의무부사관, 의무병이 함승조원의 건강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 침대다.
근데
응.
Whole crew bedroom.
그러면은 평소에 이렇게 자는겨?
This is the bedroom where approximately thirty officers, including sailors, sergeants, sergeant first
맞네.
되게 열악하긴 하다.
class, et cetera, live together.
잘 수 있는 환경이.
The 함내 식당. 이곳은 함내 식당으로 장병들이 식사를 하고 휴식 및 교육을 하는 장소입니다. 현재 해군의 역사, 문화 등이 전시되어 해군을 이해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음. 어. 어, 우와.
전투정보실. 이곳은 함정 내에서 전수 상황을 종합 전시하고 의사결정 및 유도탄과 함포 발사 임무를 수행하는 전투정보실로서 함정 전투체계의 핵심 장비인 운용자 콘솔 및 각종 통제장치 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함장실. 함장이 임무와 휴식을
올라와 볼까?
가보자.
취하는
밖에 아니야 그러면? 어 여기도 아, 밖에 아니야? 집하실인데?
어. 우와.
함교. 이곳은
야, 저기 앉아봐라.
어디 어디 아 여기?
이제 출발해야 되겠다, 이제.
이곳은 함장이 함정을 조정 정비하는 함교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전방에 보이는 곳은 울산 석유화학단지는 울산대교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울산함 보고 느낀 건데 생각보다
어. 어.
배가 안에가 엄청 좁다. 돌아다니는 통로도 그렇고
음.
사람들 여기서 생활하려면 엄청 힘들었겠는데?
맞다. 고생 많이 하셨겠는데?
어.
여기로 가는 거 맞나?
이쪽 일단 출구다. 저쪽으로 돌아나가면 나갈 수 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 이제 여기가 나는 메인이라고 보거든?
그래. 아, 생태체험관?
어.
어.
한 시 반에 고래 생태 설명회를 하네. 돌고래는 물고기가 아니다.
어?
포유류다.
어류가 아니라 고래구나. 오. 오, 야.
응?
엄청 멀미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오.
우와.
나도. 아니, 그 올라가서 앉아있자. 그 위에. 그 위에 앉아.
우와. 이쁘다. 우와.
오.
야, 진짜 멋있다. 우와. 여기 네모나다.
들어가 보라고?
<laughs> 우와. 우와. 어?
이거 썸네일 하면 되겠다.
야, 무슨 소리인지 안 들린다.
이거 썸네일 하면 되겠다.
아. <laughs> 썸네일은 이미 정해졌다.
뭔데?
돌고래. <laughs> 돌고래. 가자. 여기 갈까?
어, 카페. 여기가 박물관에 있는 카페지?
응, 기념, 기념품 샵이랑 같이 있네.
어?
이거 뭔데?
고래빵.
아.
그 경주빵 느낌 조금 나는데?
음. 우와.
아,
아.
재미로 여섯 군데 예, 다니면서 제목 보면서 네모칸 안에 예, 리플릿 찍으시면 됩니다.
대박.
예, 층별로 다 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갈비뼈.
아, 이렇게.
아,
향수. 여기는 이 층. 우리의 키는 고래의 머리 크기랑 똑같다.
응. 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크긴 크다, 고래가.
몇인데?
백구십인데?
어?
<laughs> 야, 백팔십오인데? 여기서 재면?
건강검진했는데 백팔십이가 나오더라고.
아, 진짜? 크네. 좋겠다, 야. 야, 여기 이름을 적을 수가 있다.
어?
볼까? 혹등고래. 어. 어, 야, 나왔다. 에스알. 가자. 재밌었다.
그러니까. 아, 근데 생각보다 볼 거 엄청 많네.
응.
가자. 우린 결국 모노레일을 안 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거든?
응.
어, 바로 옛마을이네 여기가.
네. 네, 입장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아, 여기.
고래문화마을. 오. 어, 헌책 판대. 헌책 판다고?
어?
아, 이 책을 살 수가 있네.
어. 음, 기부한 거지 않을까, 도서관에서?
그럴 수도 있겠다.
뭔가 도서관이다. 이런 오래된 책을
음. 다방도 있다.
일로 뒤로 한 바퀴, 아, 일로 뒤로 한 바퀴.
우와.
야, 요즘 애들 이런 거 모르겠지? 그러네.
전화기도 모르는 친구가 있다던데.
뭘 몰라?
전화기.
펌프. 펌프 쓸 줄 아나? 마중물 있어야 되거든.
응.
그래서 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안 되네.
너무 조금 넣은 거 아니야?
아니다, 많이 넣었는데. 이거를 들고 넣어야 되나? 어, 맞네.
할 줄 아나?
모른다.
아니.
아, 옛날에 다른 데서 했을 때 이거 넣고 그냥 하면 되던데?
충격적인데.
고장난 거 아니가?
아니다, 고장은 안 났다.
봐봐. 마중물을 넣고.
너무 조금 넣었다, 마중물을.
어?
마중물을.
야, 이거 꺼면은 마, 이만큼씩 넣으라고 마중물을?
<laughs> 한번 넣어봐봐.
넣으면서 펌프질을 해야 되나?
아닌데 여기 붓고 하라는데?
그지?
어.
이게 고장난 거 아니가?
안 되는갑다 그럼.
저쪽으로 한번 해볼까?
가자. 안 되는갑다.
기다려봐라. 나 해야 된다.
<laughs> 우와.
와이.
저까지 다 있나? 안 닿을 것 같은데.
에이, 관리 만들어놨겠지?
아, 야! 손잡이를 내리고 해야 된다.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그렇게.
이렇게.
물을 받고.
어. 손잡이 들고 하는데? 들고 마중물을 붓고 손잡이로 펌핑 펌핑.
아, 야, 작두 펌프는 오랜 기간 사용 안 하면은 끌어올릴 수가 없게 된대. 이 흔적들.
이게 안 되는 건가 지금?
어, 그런 거 같은데.
근데 왜냐면 내가 다른 데서 했었거든?
응.
어? 저건 달, 달성해서 했었나?
맞다.
해봐라.
이거 다 편집될 것 같은데.
우리 그때 다 편집됐었나?
우와!
맞나?
대박이네. 요 앞부분을 잡아야 되는 거야, 이제.
나 넣었디. <laughs> 오, 오! 근데 니, 뒤, 니 뒷부분 자꾸 던지던데.
재밌었다. <laughs>
재밌었다.
어. 고래마을?
아. 근데 좀 뭔가 되게 다 진짜처럼 만들어놨네?
어, 나 진짜 별 기대 안 하고 왔거든, 여기.
나도.
근데 진짜 재밌었다. 관람 시간 여섯 시까지네. 월요일 날 휴관일. 어. 오. 와, 이건 뭐지?
아, 앉아서 사진 찍으래.
아.
여기 이렇게 앉아서.
오, 야, 진짜 잘 나온다. 약간 아이돌처럼 나온다. 우와. 우와. 이건 아니네.
여기 사진 찍으면 나온다 그러지 않아? 오, 나왔네?
우와. 팔을 다섯 번 돌리랬다. 우와. 우와. 야. 미쳤다. 음, 이렇게 고래가 울산 시내를, 울산에 이렇게 돌아다니네.
아, 아. 알지?
야.
코로 두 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한 번.
이거 놓치면 한 시간 기다려야 된다.
성공. 버스 타기 성공.
내 생각이다. 일로 와, 일로 와.
신정시장에서 뭐 한다고? 뭐 했다고? 그,
신정시장에 칼국수 골목이 있어.
어,
그 칼국수를 <laughs> 먹으면 된다.
오늘 또 면, 면으로 조지네.
아, 맞네 또. 짜장면에 칼국수네.
칼국수 기대되는걸. 여기가 신정시장 칼국수 골목?
난 손칼국수.
나도 손칼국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어, 배, 배 너무 부르다 근데.
음.
칼국수 맛있었다.
칼국수, 어, 맛있더라.
진짜. 그 칼국수 집이 보통 김치를 엄청 맵게 만들거든.
어. 음.
근데 여기 김치는 안 맵고 맛있었다. 야, 버스 왔다.
고생했다.
난 오늘 내 인생의 총 수명에 조금 줄었지 않을까 싶다. 어떻게 생각하는데?
한 삼 일 줄었지 않나?
아, 삼 일 정도? 그래서 삼 일 줄일 만큼 즐거운 추억이었다. 아, 야, 돌고 돌아 울산역 왔다.
와, 드디어 왔다.
전반적으로 재밌었는데, 근데 우리가 기차를 타고 울산역으로 왔잖아?
음. 음.
울산역에서 버스를 타고 계속 이동을 하려니까 이 시간이 안 맞을 때는 중간에 기다려야 되는 시간이 너무 많아지더라고. 근데 뭐 장생포나 이런 거는 여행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 울산에서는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거는 확실히 좀 퀄리티 있게 잘 만들어 놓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울산은 전반적으로는 좋았는데 그 교통편이 조금 힘들긴 했다.
음.
그랬다.